아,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구 일, 사월도 이제 내일이면 마지막 하루를 아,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 사월 달도 안전하게 매매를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아, 많은 바쁜 나날을 보냈고 매매는 계속 똑같은 방식으로 안정화시키려고 애를 쓰고 있는 모습을 계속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아, 뭐 에이치티에스 같은 경우에는 일봉을 삭제를 했고 일분봉 하나만 어, 차트를 보고 인포섹터하고 어, <clears throat> 빨리빨리 호가창 프로그램 매수 매도 돌아오는 거, 이건 뭐 그냥 검색기, 일반적인 검색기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요. 아침장에 어, 똑같은 방식으로 아침장에 검색이 되는 종목군, 어, 요즘 보안주가 좀 핫하죠. 어, 에스케이티 어, 해킹 문제 때문에 그런지 애경케미칼, 애경케미칼이 검색이 되고 이런 방식으로 검색이 되는 부분에 어, <clears throat> 테마를 검색을 해서 그 종목을 가지고 어, 매수를 하는 방식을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놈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오늘은 전반적으로 보안주하고 어, 애경케미칼 관계된, 아, 이차전지 관계된 주식, 그런 주식들이 슈팅을 하고 있는 모습을 봐서 그 중에 디아이씨, 메가터치, 나인테크 뭐 이런 종목 중에 한 종목을 선택을 해서 메가터치를 매수를 하고, 위치상으로 봤을 때는 아, 지금 매수를 하면 안 되는데 또 손가락이 또 근질근질해서 원칙을 지키지는 않았습니다. 아, 나름대로 원칙이 있는데 그 원칙을 지키지 않아서 아, 추가로 이 차 매수를 했고 아, 매도 슈팅할 때 정리를 했습니다. 자, 이거를 보여드리는 이유는 아침장에 일봉도 필요 없고 분봉만 보더라도 주도 테마에 관계된 주식만 매매를 하면 바로 급등하는 주식을 매매를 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한번 더 보여드리고, 오늘은 <clears throat> 넥스트 거래소가 많이 생겨서 넥스트 거래소의 고가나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거래소 내, 내에서 아홉 시 이후에 매매할 때 상당히 제약이 좀 따라요. 좀 제약이 따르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기술적인 지표 한번 제공을 해드리고 그 부분을 가지고 어떻게 매매의 기준점을 잡아야 하는지 말씀드리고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메가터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임의적으로 매수를 할 구간이 여긴데 엉뚱깽뚱한 그런 부분들에 가서 매수를 해서 또 원칙을 지키지는 않았습니다. 추가 매수하고 슈팅할 때 매도 처리를 했는데 추가 매수한 다음에 자, 여기, 여기쯤이죠. 자, 여기쯤에서 추가 매수하고 슈팅할 때 매도 처리를 했는데 기준점 후에 슈팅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슈팅을 하고 있어서 전반적으로 슈팅할 때 그냥 매도 처리를 하고 그러고 나왔습니다. 일단 한번 보시고요. 아, 매매 기준을 잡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clears throat> 매매 기준을 잡으려고 제가 만들어 본, 아, 그런 지표인데 어떤 부분이냐면 저 여기 검정색은 무엇을 나타내는 거냐면 넥스트 거래소와 이 넥스트 거래소와 일반 케이티엑스, 아, 정규장을 구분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검정 라인으로 표시를 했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중요한 거는 어, 넥스트 거래소에서 나름 고점, 고점을 돌파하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는 걸 느꼈습니다. 자, 블루엠텍 같은 경우에는 넥스트 거래소에서 고점을 찍고 충분히 눌림목을 줬지만 돌파를 할 이 부분, 돌파를 하는 이 부분을 겪은 다음에 큰 슈팅이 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넥스트 거래소에서의 구분점을 기준으로 넥스트 거래소의 고점을 돌파를 하는지 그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그렇게 한번 아, 체킹을 해봤습니다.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자, 비에이치아이, 비에이치아이 같은 경우에 아, 넥스트 거래소에서 아, 여기가 넥스트 거래소 끝인데, 자, 여기, 여기 아마 표시가 되게 만들 거예요. 자, 이렇게, 음, 다음 상한가 카페에다가 표시를 해서, 어, 캐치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표시를 해 놓을게요. 넥스트 거래소에서 고점, 고점을 돌파를 하지 못하면 이렇게 넥스트 거래소에서 고점을 돌파를 하지 못하는 요 구간은 별로, 어, 영향가가 없는 그런 구간이다 라고 표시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구분을 짓기 위해서 아, 표시를 해놨고, 자, 아홉 시, 아홉 시부터 시작되는 그런 종목들은 아, 검정 라인이 나오지를 않습니다. 자, 그런 거 참조를 하시기 바라고요. 아, 수식은 다음 상한가 카페에다 기재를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매매했던 부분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자, 이거 볼게요. 아, 사월 달에는 처음부터 크게 한 방 맞고 그 뒤로 바빠서 매매를 많이 못했는데, 아, 많이 뭐 복구를 하고 또 두드려 받고 복구를 하고 두드려 받고 복구하는 것처럼 보였는데 또 두드려 받고 뭐 이런 방향으로 아, 핑퐁핑퐁 뭐 그렇게 매매를 했어요. 아, 그렇게 하면서 손실을 좀씩 줄여서 지금 요즘 요, 요렇게까지는 이렇게 매매를 했는데, 어, 아직 뭐 완전히 뭐 정립이 됐다고 볼 수가 없을 정도의 그런 매매 포지션입니다. 자, 아침장에 메, 메가터치 어떻게 매수를 했냐면, 아침장에 <clears throat> 여기서 매수를 하면 안 되는데 여기까지 내려와야 매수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여기 내려오는 요 부분에서 정확히 매수를 해서 고점에서 터치할 때 매도 처리를 했습니다. 아, 그래서 일 점 이삼 퍼센트 해서 오늘 요렇게 수익 보고 정리를 했는데, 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부분은, 아, 넥스트 거래소가 생긴 이후로, 아, 상당히 부분점으로, 어, 많은 문제점이 생겼다 이거예요. 그런 부분들을 잘 체킹을 하지 못하면 상당히 많은, 아, 그런 부분들이 생긴다 이거죠. 아, 그래서 그런 구분선 같은 것들이 여러분들이 상당히 도움이 될 수도 있다 이거예요. 자, 넥스트 거래소에서 어, 어떤, 음, 전에 매수 매도가 이렇게 이루어지는 부분에 대해서 음, 예전에는 별로 관심이 없었는데, 이 넥스트 거래소 구분선을 어, 가지고, 아, 이 새까만 거 이후로는 넥스트 거래소에서 정규장으로 바뀌는 라인이다, 이렇게 checking을 하고 이 녹색선, 이 녹색선을 돌파를 하는 그런 포지션이 생기면, 아, 슈팅을 할 가능성이 크다. 요게 여기 고점인데 아침 아홉 시부터 요렇게 봤을 때, 아침 아홉 시에 봤을 때 넥스 거래소에서의 고점을 돌파를 하는 그런 부분들이 발생을 하면 따라붙어도 되지 않을까, 뭐 그런 포지션을 취할 때 상당히 도움이 될 수도 있다 라고 판단이 되어집니다. 자, 넥스트 거래소 구분선 예를 들어서 이거 한번 볼게요. 성우하이텍이라는 종목인데, 자, 넥스트 거래소에서의 구분선이 떴고 구분선 이렇게 봤는데 넥스트 거래소에서의 고점인 녹색 라인을 봤을 때 이 녹색 라인을 돌파를 하지 못했으면 이 종목은 사지 말아라. 이 종목은 <clears throat> 넥스트 거래소 구분선을 봤을 때 이 구분선 이후로 넥스트 거래소의 고점을 돌파를 하지 못하면 접근을 해서는 아니 된다. 이런, 이런 면에서 한번 구분선을 가지고, 구분선과 넥스트 거래소의 고점 라인을 가지고 한번 매매에 참조를 한번 해보시기 바라고, 내일 하루 남은 매매 일수 아, 안전하게 매매하시고요. 오월 달에는 쉬는 날이 좀 많은데 어, 퐁당퐁당하는 매매일에 아, 조금 안전하게 매매를 하시기 바라고, 아, 이 넥스트 거래소 구분선하고 고점 라인은 아, 다음 상한가 카페에다가 기재를 해서 업데이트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안전한 매매 하시고요. 어, 단타는 단타는 아, 여러 가지를 볼 필요가 없고 그날의 주도 테마 섹터에서만 놀고 기준점을 몇 개 잡아서 아, 매수 매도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이런 지표들은 아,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전혀 쓸모가 없습니다. 단타용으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잘 캐치를 해서 안전하게 좀 사용을 하시기 바라고, 자, 이런 것들은 너무 맹신하지 마시길 바라는 마음이고요. 아, 중간중간에 아, 매매의 영상이나 좋은 의견이나 여러 가지 데이터가 있으면 한번 방송을 또 업데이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저번에 있었던 키움 사태에 대해서는 문자는 왔는데 연락을 해서 보상을 해주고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전화도 안 왔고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냥 그냥 이렇게 흘러가는 모양이에요. 아, 아주 X합니다. 아, 아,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매매를 했다는 거 어, 생존 보고 드리고, 다 내일 할 수 있으면 하고 만약에 못하면 오월 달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